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에는 벡터 함수의 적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벡터 함수의 적분. 자, 위치 벡터가 여러 개 있어요. 알티라는 게 있을 것이고, 자, 연마는 분명히 에프티, 지티, 에이치티라고 있, 있습니다. 이 녀석이 A보다는 크거나 같고 B보다 작거나 같은 여기에서 연속이라고 하자. 그러면은 아, 우리는 integral 알티 디티, 이 벡터 함수를 부정적분한 녀석은 분명히 integral 에프티 디티, 콤마 integral 지티 디티, 콤마 integral 에이치티 디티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부정적분은 이렇고요. 자, 그럼 이 친구를 복사해서 정적분으로 한번 보자면은, 정적분은 그냥 윗끝과 아래끝에다가 A부터 B까지 달아주고 A부터 B까지, A부터 B까지, A부터 B까지 이렇게 달아주면 끝난다라고 하는 거야. 여기에 벡터 함수의 적분이라고. 알겠지? 자, 이걸 응용해서 곡선의 길이라고 하는 것도 있다. 곡선의 길이. 이걸 응용해서 곡선의 길이를 한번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얘 뭐야? 얘는 위치 벡터잖아. 위치 벡터. 위치 벡터이기 때문에 아, 우리는 R prime T를 갖다 구할 수가 있겠죠. 연마는 F prime T, 콤마 G prime T, 콤마 H prime T 이렇게 놓을 수가 있을 거 아니야. 자, 얘가 다른 말로 뭐라고? 얘가 속도 벡터라고. 속도 벡터. 자, 속도 벡터는 뭐라고 했지? 다른 말로 접선 벡터 아니야. 접선 벡터. 이거 이해됐나? 속도 벡터는 뭐라고? 접선 벡터라고. 자, 그러면은 우리는 바로 이렇게 곡선이 있을 거 아니야. 곡선이. 그러면은 처음 뭐 엿대를 갖다가 바로 T골 A일 때 알에이가 될 것이고, 그럼 엿대는 다른 말로 뭔데? 엿대는 T골 B일 때 알비라고 놓을 수가 있겠지. 그러면은 우리는 T골 A에서 B까지 이렇게 적분을 하나 할 수가 있어요. 적분을. 그랬을 때 이때 곡선 길이 L을 갖다 구할 수가 있다고 하는 거야. 어떻게 갖다 구하는데? 곡선 길이 L은 바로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integral A부터 B까지 범위네. 그치? 그럼 연마는 바로 R prime T의 크기를 적분을 하면 된다고 하는 거야. 여기에 바로 곡선 길이라고. 자, 이때 봐야 되는 게 하나 있어. 속도를 적분한 한 거지. 자, 이 친구 다른 말로 뭐라고? 속도 크기지. 아, 속도 크기를 적분하면은 거리가 나오는구나 라고 놓을 수가 있겠습니다. 알겠나? 뭔 말인지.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다. 자, 이걸 좀 더 고급진, 고급지게 표현하자면은 integral A부터 B까지 루트 R prime T의 크기는 바로 F prime T의 제곱 플러스 G prime T의 제곱 플러스 H prime T의 제곱에 디티다라고 표현을 하나 할 수가 있겠지. 맞나 아이가? 맞아냐? 답은 맞는 표현이라고 한다. 맞는 표현. 이거 이해됐지? 뭐 이거는 백 퍼센트 맞는 표현이다. 속도 크기를 적분하면은 곡선 길이가 나온다. 이것도 은근 많이 시험 문제로 나오니까 꼭 알아놓으시기 바래요.